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언어한자 학습해 보겠습니다. 기장서, 곡식이죠? 이건 뭐 아주 비싼 곡식이라서 뭐 서민들 잘 못 먹는데, 자, 벼에 물이 많이 들어간 겁니다. 들입자에 물숫자죠. 그래서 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곡식의 한 종류입니다. 기장서. 아, 감미로운 향자, 벼과. 자, 날일자는 이거 태양을 뜻하죠. 열이죠, 열. 그래서 가을빛, 열을 받아서 익는 냄새가 감미롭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옛날에 배고프던 시절에는, 글쎄, 요새 사람들이 과연 벼 익는 냄새를 이렇게 좋아할까? 아, 그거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예전에 배고프던 시절에는 그 벼가 익는 그 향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우리 젊을 때는 배고플 때 짜장면 냄새가 최고였는데, 정말 그 중국집 앞에서 간짜장 냄새 맡으면 정말 뭐 어쩔 줄을 몰랐는데, 요새는 또 그렇게 뭐 짜장면이 좀 그 한물 갔어요. 예. 그래도 일본에 가보면 그 한국 드라마 보면 그 한국 사람들이 먹는 그 시커먼 국수는 뭐냐라는 궁금증이 굉장히 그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미로울 향자입니다. 그래서 감미로운 향자가 들어간 단어가 뭐가 있습니까? 향기가 있죠. 그래서 다시 이 단어가 들어간 음운으로 향기, 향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쌀미자, 뭐 부수의장에서 배웠죠. 뭐가 이제 이렇게 나달로, 예, 이렇게 이제 변해서 다듬어진 쌀미, 쌀미자가 들어가는 글자 너무 많아가지고 미음. 자, 우리는 한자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훈이 먼저 나오고 음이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원래는 훈음이라고 해야겠지만 우리는 음독을 합니다. 음을 따라 읽으면서 뜻을 되새기는데 일본은 훈독을 하죠. 그래서 일본 한자하고 한국 한자하고 발음이 물론 뭐 말 자체도 다르지만 다르고, 일본 한자는 뜻에 따라서 발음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우리가 한자가 음은 하나라도 훈은 여러 가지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들은 훈독을 하기 때문에 발음법이 여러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어떤 학생한테 쌀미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뭐가 있을까라고 물어봤더니 쌀떡볶이 그러던데, 쌀떡볶이가 아니고 우리는 음독을 합니다. 그래서 쌀미. 자, 미음이죠. 미음. 미음이 뭡니까? 죽보다 아주 묽은, 그죠? 환자들이 처음에 수술하고 그러고 나면 먹는 그 곡기를 넣기 위해서 먹는 그 음식이죠. 불쌍히 여길 연자를 알기 위해서는 반딧불 린자를 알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쌀알같이 작고 반짝반짝 쌀알이 희다라는 상징성이 있으니까 쌀알처럼 그 작고 희고 반짝반짝하면서 어그러져서, 자, 밑에 있는 글자 뭡니까? 어그러질 천자죠. 어그러질 천. 자축거릴 척, 겨우 디딜 촉. 두 개 합치면 어그러질 천. 어그러질 천에 쌀미자까지 합치어지면 반딧불이 막 이렇게 서로 어우러지면서 깜빡깜빡하는 반딧불입니다. 반딧불 린자. 자, 그럼 마음심의 변형체 심방변이죠. 마음심의 변형체 심방변. 마음에서 이렇게 반딧불처럼 뭐 우리가 뭐 좀 마음이 안 좋고 그럴 때 마음이 따끔따끔따끔하고 좀 그렇죠. 그런 상태를 갖다가 반딧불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반짝거리는 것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남을 불쌍히 여길 때 그런 마음의 상태, 불쌍히 여길 연자입니다. 우리가 연민이라는 단어에서 이 글자를 쓰죠. 이웃린자. 자, 좌부변, 언덕, 언덕 위에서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살죠. 예, 홍수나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좌부변 역시 우부방과 마찬가지로 우부방은 좌부변하고 사실은 모양 형태가 같죠. 동형이죠. 그래서 좌부변이나 우부방이나 고을, 마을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에서 이렇게 언덕 위에 마을에서 어떻게 반딧불 인자가 붙었습니다. 반딧불. 자, 여기서 꼭 반딧불이 아니라 이렇게 서로 막 어우러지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서로 어우러지다를 뜻하는 반딧불 린이 붙었죠. 그래서 이렇게 서로 어우러지면서 사는 사람들, 이웃을 뜻합니다. 이웃 린자. 한국인들이 서로 이렇게 옛날부터 농사를 짓고, 농사를 짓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함께 협동을 해야 돼요. 예, 혼자서 농사 못 짓습니다. 그래서 그런 농사 문화, 농경 문화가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서로 어울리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급격한 도시화, 산업화가 되면서 고향을 등지고 도시로 많이 나왔죠. 도시로 많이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모르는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많아서 한국에 이렇게 종교가 발달한 이유가 사실은 고향을 그리워하는 또는 사람들끼리 어울리는 거를 좋아하는, 그런데 뭐가 어떤 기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기능을 종교가 대신한다라는, 그래서 한국은 이렇게 유난히 종교가 발달되어 있고 많은 종교가 있다라는 사회학자의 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종교인이 들으면 뭐 또 좀 언짢겠죠. 다 이건 뭐 그건 아니다. 뭐 우리 가르침이 훌륭해서다. 그런데 글쎄요, 뭐 훌륭한 가르침 뭐 어느 특정 종교에만 국한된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우리 한국인들이 유난히 그 종교적 성향이 강해요. 그게 근대화되면서 산업화되면서 도시화되면서 이농현상이 심해지면서 그것과 비례해서 종교 활동이 점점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시골에서 도시로, 또 지방 중소도시에서 대도시로 왔어요. 대대로 살던 데를 떠나서 난생 처음 보는 사람, 정말 낯선 곳에 먹고 살라고 왔어요. 그런데 한국인 고유의 DNA는 뭐가 있습니까? 어울려야 돼요. 어울려서 정담도 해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남 좀 흉도 봐야 되고, 또 시애미 욕도 해야 되고, 또 며느리 욕도 해야 되고. 자, 근데 뭐 말할 사람이 없어요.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말할 수는 없어요. 자, 이 기능을 갖다가 종교에서 사실은 담당하고 있다. 그런 그 사회학적 견해가 있습니다. 이웃 린자. 뭐 제가 그냥 견해라고 얘기했지만 상당히 저는 맞다고 봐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그 모임에서 빠지는 거 굉장히 그 두려워하죠. 우리가 흔히 좀 많이 부족하다든가 모자라다든가 무능한 사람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거 축에도 못 낀다 그러죠. 축에도 못 낀다. 그 축이 뭡니까? 축대예요. 축대. 서로 어우러져서 막 이렇게 만든 바둑에도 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축에도 못 낀다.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어우러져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기서 좀 약한 돌, 작은 돌 또는 뭐 좀 부족하거나 뭐 하여튼 그런 거는 축에 안 써요. 축에 안 쓰고 버리죠. 그러니까 저거 축에도 못 낀다 그러고 저 버려진 돌이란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축에는 죽어도 껴야 돼. 축에서 빠지는 건 죽음이야. 그게 바로 우리의 정서입니다. 자, 헤아릴 자. 쌀을 갖다가 어떻게 돼요? 한 말, 두 말 헤아린다 해서 헤아릴 요자. 재료라는 단어가 있죠. 재료. 그래서 이 헤아릴 요자가 들어간 거 재료. 자, 헤매미자. 이렇게 쌀알같이 작은 것을 길에다 잃어버리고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얼마나 헤매겠습니까? 헤매미자. 그렇게 작은 걸 잃어버렸습니까? 미로라는 단어가 바로 이 헤맬 미를 쓰죠. 꾸밀 장자를 알기 위해서는 농막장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자, 집인데 지범이죠. 땅 위에 흙에 맨 땅에 지은 집이에요. 그게 뭡니까? 농막이죠. 농막이 뭡니까? 농사 지을 때 논이나 밭 한가운데 어떻게 돼요? 거기서 어쨌든 잠깐 더위도 좀 식혀야 되고 비가 오면 좀 비도 피해야 되고, 그죠? 또 낮잠도 한 잠 자야 되고 또 새참 갖고 오면 여기서 먹어야 되고, 그게 뭡니까? 농막이죠. 그래서 농막장자입니다. 무슨 뜻이 있습니까? 조금 지저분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농막이니까 지저분하겠죠. 맨 땅 위에 그냥 맨 땅 위에 집 지어놓은 거예요. 자, 그런데 예, 하여튼 뭐 한국인들 IQ 엄청 높아요. 요새 이제 농막이 좀 문제가 되죠. 왜? 절대농지에는 집을 지을 수가 없어요. 절대농지는 농사만 지을 수 있는. 그래서 그런 절대농지로 지정된 데가 많은데 그런 절대농지에도 농막은 허용을 해요. 농사를 지어야 하니까 농사 지으려면 뭐 농기구도 좀 놓고 갔다 와야 되고 집에 갈 때는 농기구도 놓고 갔다 와야 되고 또 뭐 거기서 밥도 먹어야 되고 비도 피해야 되고 뭐 햇볕도 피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그 농막을 갖다 엄청나게 요새 이제 화려하게 짓는 거예요. 크게 완전히 별장식으로 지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밭이 크고 그 농막을 작게 지어가지고 거기서 농사를 짓게. 그래서 농막까지는 절대 농지에 허용을 했는데, 아, 집을 으리번쩍하게 지어놓고 어떻게 해요? 거기가 농막이라고 우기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 참 단속 법이 없어요. 그래서 요새는 절대 농지에 그 아주 호화로운 집들이 지어져 있고 거기서 또 살아요. 잘 지어놓고. 그리고 농막이래. 막상 농사는 어떻게 해? 앞마당만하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살아요. 그 유태인이 그 상술로 유명한데 세계 3대 상인이 유대 상인, 중국 상인, 네덜란드 상인이 있는데 그 얘기는 나중에 또 이제 하기로 하고, 유태인 상술에 그런 말이 있어요. 법의 틈에 돈이 있다. 법의 틈에 <laughs> 돈이 있다. 이거 진짜 절묘한 법의 틈에 돈이 있는 거예요. 그처럼 이 농막을 갖다가 논 위에 또는 밭 위에 농막을 허용하니까 집은 못 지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고지고대로 농막으로 하다가, 아, 이 농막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제 점점 발달한 거죠. 아예 암만 농막이라고 그래도 그 구들은 좀 깔자. 구들 깔다 보니까 아예 암만 농막이라고 그래도 그 테레빈 갖다 놓자. 뭐 전기나 좀 끌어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또 전기 갖다 놓다 보니까 또 아예 암만 농막이라고 하는데 에어컨 좀 갖다 놓자. 뭐 테레비도 좀 갖다 놓자. 아예 그러다 보니까 쉴 때 침대 좀 놓자. 이제 이렇게 발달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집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 농막이라고 그러는데 참 할 말 없죠. 근데 사실은 절대농지가 이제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자연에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연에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영국 속담에 숲속에 별장을 가진 자는 자연 보호론자가 되고 숲속에 별장이 없는 자는 자연 개발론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이제 내가 별장이 있으니까 더 이상 내 별장 근처가 발전되는 거 싫은 거예요. 별장 옆에 식당 들어서고 별장 옆에 뭐 콘도 들어서고 싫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숲속에 별장이 있으면 이제 자연 보호론자가 되는 거예요. 내 별장이 끝. 더 이상 발전하지 마.
근데 별장이 없는 사람은 자연으로 들어가고 싶으니까 이제 자연 개발론자가 되는 거죠. 아니 좀 개발해서 좀 숲속에 들어가서 나도 좀 쉬자. 그래서 그런 영국 속담에 숲속에 별장이 있으면 자연 보호론자가 되고 숲속에 별장이 없으면 자연 개발론자가 된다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뭐 농막을 별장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그런 별장 없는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숲속에 별장이 없는 사람들이 이제 자연 개발론으로 이제 만들었죠. 그런 사람들 자연이 좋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법의 편법을 응용하는데, 또 거기에 대해서 루소가 일침가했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자연으로 돌아가자는 사람들은 많지만 맨발로 가려는 사람은 없다. 다시 말해서 막상 사람들이 자연이 좋다고 그러지만은 그 자연을 좋아한다는 말 자체가 어떻게 보면 모순이라는 얘기죠. 자기는 신발 신고 자연으로 가. 정말 자연이 좋으면 빨가벗고 맨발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는 어떤 빈정거림인데, 하여튼 사람은 어쨌든 뭐 신발을 신고 가든 뭐 어떻게 하든 자연이 좋은 건 사실이고, 뭐 이렇다 할 별장 없으니까 농막이라도 지어서 즐기려는 마음도 있는 것이고, 근데 거기에는 또 절대농지를 훼손하는 실정법 위반이라는 그 어떤 문제가 있는데, 딱 단속 법규가 없으니까 바로 법의 틈에 돈이 있다는 유태인의 속담이 또 현실에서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의 현상을 보면 그 안에 어우러져 있는 여러 가지 사회학적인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근데 그런 거 뭐 봐야 소용없죠. 그냥 빨리 그냥 공부하는 게 <laughs> 현실적으로 최고죠. 이런 거 자꾸 보고 뭐 분석하고 그래봐야 저 같은 사람밖에 안 돼요. 네. <laughs> 자, 농막장자 지저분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번에 쌀미자가 뭡니까? 깨끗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깨끗하게 농막 지저분한 것을, 그죠? 지저분한 것을. 여기서 농막장자 지저분하다라는 뜻이죠. 깨끗한 것을, 깨끗하게 지저분한 것을 꾸민다 해서 꾸밀 장자입니다. 화장이란 단어가 있죠. 찌을 정자 역시 쌀을 이제 곡식으로 먹어야 되니까 깨끗하게. 푸를 청자. 자, 푸를 청자. 우리가 푸른 하늘을 뭐라고 그럽니까? 깨끗한 그 하늘을 푸른 하늘이라. 또 푸른 바다 그러면 뭡니까? 깨끗한 바다. 다시 말해서 푸르다는 것은 깨끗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쌀을 깨끗하게 찢는다 해서 찌을 정자입니다. 우리 정교하다 그럴 때 이 단어 쓰죠. 자, 무리류자 보면은요. 자, 이렇게 쌀알같이 그렇게 작은 어떤 짐승의 얼굴. 여기서 쌀알 같다는 건 작다기보다는 사실은 제가 작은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똑같이 생긴, 우리가 쌀알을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뭐 10개, 100개, 1000개 다 달리 생겼겠죠. 근데 사람 눈에는 이렇게 한 움큼 쥐어서 보면 다 똑같은 쌀알이죠. 이렇게 다 똑같아 보이는 짐승의 얼굴들. 같은 무리를 이루고 있다. 한 무리라는 얘기죠. 우리가 보면 늑대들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여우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물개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사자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 우리가 보기에. 어쩌면 짐승들이 보기에 인간 다 똑같이 생겼잖아. 그럴지도 몰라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다 똑같이 쌀알처럼 그렇게 다 똑같이 생긴 짐승의 얼굴들이 같은 무리를 이룬다. 그래서 무리 류자입니다. 근데 무리 류자를 알기 위해서 사실은 이렇게 제가 풀어서 얘기를 했지만, 왜 풀어서 얘기를 했느냐? 닮을 뇌자 자체를 잘 안 쓰기 때문에 그냥 풀어서 얘기를 했지만 원래는 이게 닮을 뇌자입니다. 그래서 뭐가 있습니까? 역시 자, 이렇게 쌀알같이 서로 똑같은 얼굴, 서로 닮았다 해서 닮을 뇌자입니다. 그럼 닮을 뇌자가 이렇게 쓰인 거죠. 닮을 뇌자가 이렇게 쓰이고 요 옆에 무리를 뜻하게 짐승. 그래서 닮은 짐승들이 무리를 이룬다. 그거를 갖다가 제가 닮을 뇌자 잘 안 써서 이제 이렇게 풀어서 또 풀어서 설명을 해봤어요. 한자는 사실 어떻게 보면 아코디언 같아가지고 광의로 해석할 수도 있고 협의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광의로, 협의로 이렇게도 해석되고 저렇게도 해석되고, 하지만 그 해석의 한계성은 있죠. 우리가 뭐 굳이 해석학 입문이라는 그 사회과학 책을 갖다가 들이대지 않더라도 해석도 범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갖다가 그냥 무리류자, 쌀알같이 그렇게 닮은 짐승들의 얼굴. 근데 그렇게 얘기해도 되고, 이렇게 쌀알같이 닮은 짐승들의 얼굴인데 아예 그냥 닮은으로 다 다이렉트로 들어가서 닮은 짐승들의 얼굴. 쌀알을 갖다 굳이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해석을 해도 됩니다. 무리류자, 닮을 뇌자입니다. 자, 오늘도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